똥은 동물이나 사람이 소화하고 난 음식이 찌꺼기로 배출된 것을 뜻합니다. 다소 민감한 주제일 수 있지만 인간은 누구나 배설을 합니다. 인간과 똥은 생물학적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셈이죠. 똥의 생성 원리라던가 각종 과학적 상식은 이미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똥에 관련한 해프닝, 조금은 어이없을 수 있는 똥에 관한 재미있는 사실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에서는 매년 1월 이른바 똥 전투를 진행합니다. 화학 비료가 부족한 북한 당국은 각 지역 인민반에 모아야 하는 퇴비의 양을 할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퇴비 할당량의 달성 여부는 개인이 소속된 단체의 정치적 평가와 직결됩니다. 따라서 북한 주민들은 똥 확보를 위해 말 그대로 전쟁을 벌이는 지경에 이릅니다. 탈북자들의 증언에 의하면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 똥을 사고 파는 것은 물론 다른 기관의 퇴비 창고를 습격하는 경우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전투라고 불리는 이유는 한밤중에 자칫 한눈을 팔다가 내가 모아놓은 똥을 남이 훔쳐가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겨울 추운 날씨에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화장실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힘들게 똥을 사수하게 됩니다. 여기서 북한은 인간의 똥을 비료로 쓰고 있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기생충에 감염되어 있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2017년 판문점 귀순 북한군 총격 사건 때 귀순 병사의 몸속에서 기생충이 30마리 이상이 나왔으며 회충 중에는 길이가 무려 27cm가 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1970년대 이전에는 사람의 똥을 비료로 쓰기도 했기 때문에 기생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당시 외국의 기생충학자들은 기생충에 관한 연구를 목적으로 한국을 방문하여 똥을 돈 주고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1980년대 한국의 경제가 발전하고 화학 비료가 널리 퍼지기 시작하면서 한국인 몸속에 기생충이 사라지게 됩니다. 똥 때문에 목숨을 잃은 군주도 존재합니다. 중국 진나라 경공은 측간에서 배변을 보다 발을 헛디뎌 똥통에 빠져 죽었습니다. 이로 인해 진 경공은 화장실에서 순직한 역사상 최초의 군주가 됩니다. 또한 1184년 하인리히 6세는 회의를 하며 만찬을 가지기 위해 귀족들을 성에 초청합니다. 이로 인해 로마 제국의 귀족들이 회의를 하기 위해 에어푸르트의 성에 모였습니다. 문제는 이때 회담을 시작하자마자 성 2층의 나뭇바닥이 수백 명의 몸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붕괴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 추락한 지하실이 똥통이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최소 60명 이상의 귀족들이 똥물에 익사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람들은 후에 이것을 에어푸르트 똥통 사고라고 부르게 됩니다. 또한 일본 전국시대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전투에서 패해 도망치다가 말 안장에 똥을 지리게 됩니다. 그러나 도쿠가와는 자신이 전투에서 짓밟히고 바지에 똥을 싼 일을 부하들에게 시켜서 스스로 초상화로 박제합니다. 그것으로도 모자라 석상으로도 제작시키죠. 그리고 그는 매일같이 그 석상과 초상화를 바라보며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다시 이런 일을 겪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생각을 하며 굴욕을 당했다고 화를 내거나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닌 그 굴욕에 대해 연구를 하는 강철 멘탈을 보여줍니다.
2015년 8월 16일 도쿄의 치토세후나바시에 똥맛카레 전문점이 오픈됩니다. 가게의 메뉴는 오로지 딱 하나, 똥맛카레입니다. 해당 가게의 주인은 일본의 유명한 AV 남자 배우 시미켄이었습니다. 시미켄은 데뷔 시절 똥을 먹은 경험이 있습니다. 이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미션으로 똥맛 카레를 만들다 실패합니다. 그러나 시미켄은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실제로 똥을 먹어본 본인의 경험과 다른 식분 경험자들의 경험을 살려 결국 완벽한 똥맛을 재현해냅니다. 진짜로 똥맛이 나냐는 기자들의 질문에는 단지 냄새뿐만 아니라 수분이나 점도까지 미세하게 조정하여 맛뿐만 아니라 식감 또한 똥과 똑같다고 답했습니다. 똥은 굉장히 쓴맛이 나며 부드러운 식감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것과는 별개로 똥은 온갖 노폐물, 각종 세균들이 소화되고 남은 찌꺼기가 뒤섞여 있기 때문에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함부로 섭취했다간 식중독은 기본이고 패혈증으로 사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인체에 매우 해롭지만 값도 싸고 만들기도 너무 쉽기 때문에 국가가 통제할 수 없는 최악의 환각제가 존재합니다. 바로 젠캔입니다. 잠비아를 탐험하던 한 남성이 신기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로사카 흑인 지역의 한 똥구덩이 앞에서 10살쯤 돼 보이는 꾀죄죄한 아이들 여러 명이 똥구덩이에 손을 넣고 갈색 오물을 휘젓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하고 가까이 가서 알아보니 똥구덩이 앞에 모여있는 아이들은 환각제 젠캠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젠캠이란 잠비아에서 본드나 휘발유를 살 형편이 안 되는 빈민 아이들이 만드는 일종의 환각제입니다. 제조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똥오줌을 똥구덩이에서 퍼 깡통에 담은 뒤 비닐봉지로 감쌉니다. 그리고 끓어오르거나 발효할 때까지 몇 주를 기다리면 끝입니다. 한마디로 묵힌 똥가스라는 것이죠. 인분이 발효되면서 병 안에는 유독물질인 메탄가스가 발생하게 되고 이 가스를 흡입한 사람은 몽롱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아이들은 그 비닐봉지에 얼굴을 쳐박고 펄떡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저씨, 이건 대마초보다 세요.
라고 한 5학년짜리 아이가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답했습니다. 그러나 젠캠은 메탄가스를 마시는 것이기 때문에 인체에 매우 유해하므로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